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난다 교회 개척의 신난다입니다. 아, 되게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아, 저희가 아, 유튜브도 하고 이제 사역도 좀 바빠지면서 아, 이제 이거를 찍을 <laughs> 정서적인 그런 에너지가 아, 이제 생기지가 않아서 좀 늦어지게 됐습니다. 아, 저희들 중간중간 또 기회가 되는 대로 아, 저희 업로드해서 우리의 상황들에 대한 이야기, 계획, 고민들, 또 기도 제목 이런 것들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는 현재 교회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교회는 이제 시스템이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요. 이제 우리가 이제 생각할 때 사실 교회 시스템에 대해서 제가 생각할 때 이제 한국 교회가 아, 좀 눈을 이제 활짝 좀 떴던 거는 저는 이제 릭 워렌 목사님의 새들백 교회 이야기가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 물론 이제 그 전에 뭐 조용기 목사님도 있었고 어, 뭐 하긴 하지만 아, 사실 그때는 그 조직에 관한 이야기였지 어떤 새신자 한 명이 들어와서 어떤 장성한 아, 신앙의 분량까지 이렇게 가는 그런 시스템을 만드는 것에는 사실 크게 잘 개념이 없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그런 이제 새들백 교회가 한국에 확 이렇게 몰려오면서 이제 거기서 이제 그 다이아몬드 이론, 아, 또는 이제 어떤 뭐 원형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는 아, 그런 이론들을 하면서 그 시스템에 에, 좀 눈을 뜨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새들백 교회의 영향도 받고 이제 저희 때는 뭐 지 트웰브, 디 트웰브, 아, 뭐 이런 것들이 좀 이렇게 유행하기 시작하면서 어, 교회가 아, 이제 초입의 새신자를 끌어들여서 어, 그들을 장성한 분량의 신자까지 만드는 아, 단순히 교회맨 또는 교회에서 충성하는 그런 일꾼을 넘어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만드는 데까지 이제 사람들이 성장하도록 돕는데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대학원 때 이제 엠디비 티에이치엠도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나님 나라 백성 만드는 음, 그런 프로세스를 배우, 배우기 위해서 어, 그런 아, 실천 신학도 공부했고 또 학위 논문도 아, 이제 석사 논문도 쓰게 됐었습니다. 어쨌든 부단히 노력을 하면서 아, 제가 첫 번째 냈던 이제 개척할 때 모델은 이거였어요. 이제 오프라인으로 저희들 진행을 하는데, 에, 이제 모임을 이제 만들어서 이제 그 모임을 에, 에서 이제 사람들이 늘리게 하는 거죠. 이제 저는 이제 애초에 이제 중독자나 중독자 가족, 성인 아이들을 대상으로 해서 저희들이 좀 심약한 분들, 그런 분들을 이제 받아들여서 오프라인으로 모임을 하고, 이제 그분들 중에 예수님을 믿겠다고 하는 사람들과 함께 예배를 하고, 이제 그분들 중에 또 일꾼을 세우고, 어, 이렇게 하는 거로 이제 프로세스를 잡았거든요. 그래서 크게 두 개는 이제 평일 모임, 아, 그리고 주일 예배 해서, 어, 이제 가는 과정으로 생각을 했어요.
아, 그런데 에, 사실 이게 처참하게 <laughs> 제가 실패, 실패죠. 실패를 했습니다. 이제 코로나를 기점으로 해서 그 전에 했던 그 공동체 원들을 지역교회로 다 보내고, 아, 새로 백지에서 시작을 했어요. 아, 왜 그랬을까 이제 생각을 해보면, 어, 글쎄요. 이제 제가 생각을 좀 오판했던 부분이 있었어요. 이게 어떤 거가 있냐면, 이제 제가 처음에 한 두세 명의 사람들을 지인으로 이렇게 불러서 이, 이, 이제 평일 모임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힘든 분들을 좀 몇몇 초청해가지고 한 열 명씩 이렇게 매주 모임을 하면, 저는 우리 공동체가 되게 힘든 사람들을 위한 공동체이니까 여러 소문에 소문을 내서 이제 그런 사람들이 도움을 받고자 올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 그런데 제가 그때 느꼈던 거는, 아, 그렇게까지 관심이 별로 없더라고요, 사람들이. 예, 그리고 이제 온라인으로 이제 여러 뭐, 여러 이제 노력들을 했거든요. 뭐 예를 들어 지식인에다가 댓글을 달기도 하고, 아, 이제 블로그를 쓰기도 하고 뭐 이런 노력들을 했었는데, 사실 그 사람들이 이제 올, 그 오프라인 공동체에 나오기까지는 그 굉장히 심적인 그 어떤 갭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정말 오프라인 모임까지 나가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주 극히 적었습니다. 문의해주는 사람들은 좀 있었지만요. 아, 그래서 이제 당연히 그 오프라인 평일 모임이 인원이 좀 적다 보니까 이제 주일 예배도 좀 사람들이 적게 되고, 아, 그러면서 이제 서로 점차 이제 침체되는 그런 과정이 있었어요. 아, 그래서 제 마음 가운데 에, 아, 좀 진도 빠지고 힘도 들고, 어, 그리고 뭔가 성과가 나지 않는 그런 것 때문에 좀 힘든 부분들이 있어서, 아, 이제 좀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다가 이제 코로나 때, 에, 저희가 좀 쇄신하고자, 아, 모든 공동체의 사람들을 각 지역교회로 보내고 이제 백지에서 다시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제 코로나 시기를 겪으면서 우리가 다시 이 시스템에 대한 부분들을 포기하지 않고 또 다시 좀 정비를 했는데요. 아, 그 다음에는 저희가 유튜브 채널 하나 개설을 했어요. 그래서 마음이 힘든 사람들을 위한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이제 그분들에게 에, 맞춤식의 어떤 영상들을 제작을 해서 꾸준히 올렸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제 분들, 여러분들이 여러, 저희에게 이제 연락을 주고 도움을 받고 싶다 이런 얘기들을 계속해서 문의를 하셨거든요. 그때 이제 사실 우리가 여러 가지 많은 선택들이 있었어요. 뭐 예를 들어 뭐 카톡방에 모을 수도 사람들을 있었고, 아, 또는 뭐 그들을 일 대일로 상담할 수도 있었고, 아, 아니면 뭐 유료 영상을 이렇게 팔 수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많은 옵션들이 있었는데, 아, 저희가 생각했던 거는 온라인상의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어, 또 거기에 어떤 회복의 과정들을 두자, 커리큘럼을. 그리고 거기로 다, 아, 이렇게 좀 모았습니다. 이제 거기서도 이제 좀 이렇게 누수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 영상을 봤지만 온라인 커뮤니티까지 들어오는 데까지의 결심이 서지 않거나 그런 과정은 밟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아, 단순히 그냥 급한 문제들만 이제 해결하고 가려는 사람도 있었는데, 아, 사실 이제 그분들은 우리가 좀 뭐랄까요? 이제 포기? 예, 그분들은 우리가 어떻게 그분들까지 돕기는 어렵다 이런 생각을 해서 이제 커뮤니티에 오는 사람들을 위주로 이제 돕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시스템은 처음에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온라인 커뮤니티를 이제 네이버 카페에 만들었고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회복의 과정들을 이제 프로세스를 뒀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한 삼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로 아주 짧게 이렇게 만들고, 아, 그리고 그 사람들이 이제 다 또 보냈습니다. 멀리 사는 분들은 또 지역교회로 보내고, 아, 또 자신의 삶의 터전으로 보내고 이렇게 했었거든요. 아, 근데 이제 그분들이 이제 회복이 유지가 되지 않는 음, 부분들이 있었고, 또 두 번째로는 너무 들어오자마자 회복을 이렇게 과정을 밟으니까 그분들 충분히 준비가 되지 않은 분들이어서 효과가 떨어지는, 아, 그런 어려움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 온라인 커뮤니티의 그 회복 커리큘럼을 한 일 년 오 개월 정도, 일 년 삼 개월 정도에서 오 개월 정도로 이렇게 좀 길게 빼고, 아, 진짜 회복하는 과정은 마지막에 오 개월 정도로 딱 이렇게 집중해서 할 수 있도록, 아, 좀 긴 시간으로 준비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아, 이분들이 이 회복을 마치면 이제 뭐 떠날 수도 있는데 남아서, 어, 이제 우리 회복 과정에서 또 리더로, 멘토로 이렇게 세워질 수 있도록, 아, 하는, 음, 그런 프로세스를 만들었어요. 아, 그리고, 아, 이제 그분들 중에, 에, 이제 여러 영적인 도움들이 좀 더 본격적으로 필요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오프라인 공동체가, 교회 공동체, 예배 공동체가. 아, 그래서 이제 그분들 중에 이제 서울 안에 있는, 아, 사람들 중에서, 어, 이제 접근성이 있는 사람들 중에서, 어, 이제 오프라인 예배에 들어오기 원하시는 분들을 이제 초대해서 같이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아, 이제 이렇게 하고, 어, 이제 그 하다 보니까, 아, 그분들이 이제 들어와서, 어, 회복 그 공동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어느 정도 회복을 하고, 그 다음에 예배 공동체에 드리니까 그 사람들이 굉장히 수준 높은 상태에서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되는 그런 장점들이 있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저희는 이제 프로세스가 이렇게 세 개로 나눠졌어요. 처음에는 이제 유튜브 채널을 통한 유입, 아, 그리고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한 회복, 그리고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어, 좀 더 심화, 아, 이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제 최근에, 에, 이제 또 고민을 하게 된 것 중에 하나 뭐냐면, 이제 회복학교나 이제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서, 어, 들어오지 않고 교회로 직접 들어오시는, 아, 분들이 이제 한두 명씩 생기기 시작했어요. 아, 그분들이 이제 뭐 저의 사역에 대한 소문을 듣고, 어, 정말 제가 바랬던 거죠, 사실. 소문을 듣고, 어, 이제 예배를 먼저 들어오고 싶어서 이제 오시는 분들이 이제 한두 명씩 이제 생기게 됐어요. 이제 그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도울 거냐, 여기에 대한 또 고민들이 생기더라고요. 예를 들어 이제 온라인 커뮤니티로 오시는 분들은 이미 어느 정도 회복을 해서 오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사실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예, 교회 공동체로 본격 딱 집, 처음부터 발을 들여 놓는 분들은 이제 그분들을 위한 사실 양육 과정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게 다 일 대일이기 때문에 제 혼자서 이렇게 돕는다는 게 좀 버거운 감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또 그분들 예배 드리는 분들 중에 성경 공부를 하기까지의 열망이 또 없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래서 그분들 어떻게 도와야 하나, 아, 여기에 대한, 아, 이제 고민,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이 공백을 메꿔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까지는 그냥 교회 오더라도 온라인 커뮤니티도 함께 하자 이렇게 하면서, 어, 저희들이 하고 있긴 하거든요. 아, 근데 그 외에 에, 직접 예배 공동체만으로도 도-, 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예, 이 부분도 저희들이 좀 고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근데 이렇게 시스템을 이렇게 갖춰 놓는 거는 저는 굉장히 이, 좀 편하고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메시지 전하는 건 유튜브를 통해서 계속해서 진화, 진행하면 되고, 또 그분들이 연락이 오면 이제 커뮤니티로 초대하고, 뭐 오지 않는 분들은 뭐, 아, 또 어쩔 수 없고, 오시는 분들은 또 안내해서 회복의 과정을 밟게 하고, 그분들 중에 영적인 필요들을 좀 더 깊이 다지고자 원하는 분들은 또 교회 공동체로 제안을 하고, 어, 또 뭐 온라인 회복 공동체만 하다가 떠나신 분들은 떠나고, 아, 그리고 거기서 리더로 섬기고 싶은 분들은 섬기고, 어, 이렇게까지 하니까, 아, 굉장히 저는, 아, 좀 수월한 부분들이 있어요. 아, 여러분들, 에, 또 열심히, 예, 또 함께 사역하는, 아, 그런 동역자로서 함께해서 너무 기쁩니다. 감사합니다.